와우, 와우.
같은 팀원을 위해서라도.
자, good shot 방향은 좋은데요. 안정적으로 보냅니다. 네, 매트 쪽으로 떨어져 보내주셨네요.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자, 심현우 프로님. 아, 비명 소리가 나오네요. 비명 소리가 나옵니다. 아, 대표님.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두 번째.
Good shot!
아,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데요. 네. 야, 사뭇.
Good shot, good shot.
아, 네. 역시 남자십니다. 우리 대표님. 자, 네. 올리나요? 올리나요? 아, 거의 다 갔네요.
아,
아, 우리 프로님.
예.
상대가 지금 오비를 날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악물고 때리십니다.
아유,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아, 힘이 없는 것 치고 너무 많이 보내셨는데요? 이제 무조건 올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이언을 잡고 190 가나요?
Nice shot!
아, 방향이 조금 맞고 나올 수 있어요? 맞고 내려오면 아, 그래도 뭐, 네. 훌륭합니다. 자, 이제 믿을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상대 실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왜 생크 날 것 같지?
생크 한번 놔준다면, 생크 한번 놔준다면 경기 치열해질 수 있거든요.
<laughs>
아, 저기 황금으로 된, 아, 야.
잘라.
아, 많이 짧아요, 많이 짧아요.
아, 일단 뭐 안정적으로 3m. 아, 많이 짧아요.
<laughs>
아직까지는 조방팀 유리한 상황이고요. 마지막까지 멋진 플레이를 펼쳐야 될 우리 심프로님.
오. 오.
아, 들어왔어야 되는데요. 아, 파로 막았어야 되는데요. 아, 지더라도.
오비버디, 오비버디네, 오비버디, 오비버디.
너무, 너무 좋은데요, 자리가? 아, 축하드립니다. 머리.
감사합니다.
자, 이번 3라운드. 와, 조방팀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프로님들의 자존심의 대결. 조방팀이 승리하면서 2대1이 됩니다.
자, 이제 조방팀 이번 라운드만 잡아준다면 거의 승리는 눈앞에 두는 건데요. 이제 4, 5라운드는 포섬 방식으로 펼쳐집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티샷부터 해주시고 다음 프로님이 이어서 해주시면 될 텐데요.
네네. Good shot.
Good shot.
돌아 들어온다.
아, 이제 진짜 안정적으로 바뀌었어요.
Good shot, good shot.
아, 너무, 너무 좋아지신 거 아니에요?
이제 좀 드로우 이제 좀 변한 것 같아요.
Good shot, good shot. 자, 화이팅!
네.
결과적으로. 예.
확실히 감을 잡으신 것 같아요.
좁았는데?
화이팅, 화이팅!
<laughs> 와우.
돌아야 된다.
아, 이거 나간다, 이거.
아, 안 돼.
이거 나간다.
나왔어요. 아쉽습니다.
괜찮습니다.
회전. 어떻게 왜 나가신 것 같으세요? 팔 너무.
약간 열렸어요, 이번에. 예, 드라이버가 조금 열린 것 같아요.
아, 네.
Good shot!
샷.
Stop.
자, <laughs> 유리합니다. 조방팀 유리해요.
조방, 조방, 화이팅!
조방, 조방.
화이팅! 79, 70.
계산 끝났습니다. 계산 끝났어요.
아, 잘라.
짧아요.
짧아요. 아, 짧아요.
네.
백스핀까지.
오, 백스핀! Nice 백스핀!
아, 나이스 백스핀.
Nice 백스핀!
아, 우리 서드 샷.
아, 약간.
안정감 있게 뒷땅 됐어요.
밀려간다.
아, 1.34 그래도.
살짝 딱 맞았긴 맞았는데.
잘하셨어.
아, 네.
오, nice.
아, 5.2. 5.2.
아, 해저드
Nice 파.
네.
버디.
아, 해저드 버디예요. 아,
어!
진짜 됩니다. 아, 진짜. 아, 우리 류프로님.
아, 역시 프로입니다.
이야.